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사순 제사 주간 금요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노엘 신부입니다. 성경 말씀에 머무르며 묵상하다 보면 놀라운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처음 말씀을 읽으며 생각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말씀이 새롭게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분명 같은 글자, 같은 문장이어도 어제와는 또 다른 새로운 주님의 모습을 그렇게 느낄 때면 주님께서 그날 저의 마음, 그 순간에 제가 처한 상황에 함께 해주시며 제 삶에 필요한 양분이 되어주는 살아있는 말씀을 들려주고 계시다는 것을 깨달아서 참 기쁩니다. 오히려 말씀을 무미건조하게 읽으면서 아, 이런 내용이구나 하고 쉽게 넘겨버릴 때, 물론 더 많은 말씀들을 접할 수는 있겠지만 제가 알고 있던 딱 그만큼만 주님의 말씀을 그날 접할 뿐이기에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저에게 유혹이 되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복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자신들이 알고 있는 딱 그만큼만의 예수님의 모습을 두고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는 시작이며 마침이신 분, 시작부터 마침까지, 지상 여정까지도 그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셨지만 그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만큼의 범주 안에 예수님을 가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테두리 바깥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가리며 박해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그들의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도 당신께서 이 세상에 내려오신 이유를, 구원이라는 당신이 하셔야 할 일을 완수하시면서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넘어서셨습니다. 우리 역시 오늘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의구심을 품고 있는 이들처럼 내가 알고 있는 만큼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딱 거기까지만 생각하고자 했다면 주님은, 주님께서 담겨있는 살아있는 말씀은 무미건조한 이야기에 그쳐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렇게 멈추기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시는 이야기가 아직도 무수히 많다는 것을, 그리고 그 이야기에는 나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앎을, 우리의 시각을 뛰어넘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그 믿음이 줄 수 있는 희망은 끝없이 확장될 수 있고, 바로 이 사순시기의 끝에서 주님께서 죽으심과 부활로 열어주신 영원한 생명까지도 무한히 확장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그리고 매일 새롭게 들려주시는 당신의 이야기에 우리 마음을 기울이고 주님의 마음에 머무르며 주님께서 어떻게 오늘 나의 하루에 함께 해주고 계시는지를 느끼면서 우리의 시야를, 나의 앎을, 믿음을 끝없이 확장해 나가기를 바라봅니다. 바로 그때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는 이 사순시기의 끝에서 느끼게 될 부활 또한 새로운 기쁨으로 더 큰 희망을 가져다주는 순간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당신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